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는 스마트폰의 음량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실내는 물론이고 캠핑장 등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라이팅 모드를 지원하는 스타일리시 디자인과 메리디안 오디오가 튜닝한 사운드, 그리고 aptX HD 고음질 블루투스 코덱을 탑재한 블루투스 스피커 LG 엑스붐 Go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깔끔한 형태로 제작되었고 전면에는 본체의 모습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멀티컬러 라이팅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박스의 옆면을 살펴보면 LG 엑스붐 Go의 특징이 설명되어 있는데 메리디안 튜닝 이큐와 열여덟 시간 연속 플레이, 그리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의 생활방수 기능을 지원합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간단 사용 설명서가 한 장 포함되어 있는데 사용하기 전에 한 번 정도 읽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도 하나 제공됩니다. 최신 스마트폰의 표준 규격이라고 할 수 있고 커넥터의 방향에 상관없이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LG 엑스붐 Go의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한 편입니다. 재미있는 부분은 X-그립 디자인이 적용되었다는 점인데요. 손잡이 역할을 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이십 와트 출력의 스피커가 탑재되었는데요. 음량이 충분한 편이어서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부족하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멀티컬러 라이팅이 내장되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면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C 타입 커넥터와 aux 단자, 그리고 리셋과 듀얼 스피커 버튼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포트는 고무 실링이 부착된 덮개로 보호됩니다. 위쪽에는 전원과 블루투스, 그리고 각종 버튼들이 탑재되었습니다. 재미있는 기능은 마이크 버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의 구글 어시스턴트나 시리를 호출해서 음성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부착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시리얼 넘버가 인쇄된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우에는 저음을 강화해주는 dual passive radiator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음 강화 기능이 내장되었는데 취향에 따라서 켜고 끌 수 있습니다. LG 엑스붐 Go는 LG 오디오 블루투스라는 전용 앱을 통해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의 제공 여부는 블루투스 스피커의 등급을 결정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홈 화면을 살펴보면 배터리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와 aux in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LG 엑스붐 Go는 듀얼 플레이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버튼이나 전용 앱을 통해서 저음 강화나 목소리 보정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멀티 컬러 라이팅 기능도 탑재되어서 파티나 워터 등의 옵션을 선택하면 분위기에 맞게 엘이디가 켜지게 됩니다. 캠핑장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포레스트 기능도 지원하고 My Style을 선택하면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컬러나 속도 그리고 비트 라이팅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LG 엑스붐 Go는 깔끔한 멀티컬러 라이팅 디자인과 메르디안에서 튜닝한 풍부한 사운드, 그리고 열여덟 시간 재생할 수 있는 배터리까지 장점이 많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내는 물론이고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 LG 엑스붐 Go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